여러분 안녕하세요. 조노텍입니다. iOS 십이 업데이트 잘 하셨나요? 오늘은 iOS 십이 업데이트의 불만 사항에 대해서 잠시 대화를 나눠보고자 합니다. 여러분 어떻게 iOS 십이 잘 쓰고 계세요? 애플에서 iOS 십이 업데이트 소식을 알려주었을 때 저를 포함해서 조금 철 지난 iOS 기기를 사용하신 분들은 너무나도 기뻐했습니다. 왜냐하면 매년 지갑을 열려고만 하는 애플에서 이번 업데이트는 옛날 기기들이 더 빠르게 작동할 거라는 희소식 때문이었습니다. 지금까지 업데이트는 새 전화기를 사도록 자극하는 데 비해서 이번에는 옛날 전화기도 더 빠른 퍼포먼스를 자랑하게 되었다. 얼마나 기뻤겠습니까? 이제 그 업데이트가 나왔고 몇 주가 흘렀습니다. 여러분은 어떻게 사용하고 계신가요? 이 업데이트로 인해서 기기가 좀 많이 빨라지셨습니까? 저의 경우는 아이폰 Seven Plus하고 아이패드 프로 십 점 오 인치짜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. 그 두 개 기기들이 모두 iOS 십이로 업데이트가 되었는데요. 그중 아이패드는 별로 불만이 없이 항상 빨랐기 때문에 전혀 뭐 체감 속도에 다른 것을 느끼지 못했어요. 하지만 아이폰 Seven Plus는 가끔 버벅대던 문제가 있었습니다. 업데이트 하고 나니까 기분 때문인지 아, 그런 버벅대는 문제가 좀 덜해진 것 같기도 합니다. 아무튼 이번 업데이트로 인해서 변경된 것이 많습니다. 이번에 업데이트로 인해서 새로운 장비들도 깔렸고 특히 거리를 계산하는 거는 참 신기하더라고요. 이번 업데이트로 인해서 변경된 것 중에 하나는 제스처 컨트롤이 있습니다. 예전에는 컨트롤 센터를 불러오려면 밑에서 위로 올려주고 알림을 보려면 위에서 밑으로 내려주면 되었었죠. 손가락 네 개를 아이패드의 경우에는 밑에서 위로 올려주면은 최근 앱들이 뜨면서 오른쪽엔 퀵 세팅이 같이 떴었어요. 그런데 이번엔 아이폰 텐 이후 기기들과 마찬가지로 왼쪽 위에서 내려주면 알림창이 나오고 오른쪽 위에서 내려주면 퀵 세팅이 나오는 걸로 바뀌었더라고요. 그리고 밑에서 위로 올려주면 최근 앱만 뜨고 퀵 세팅 앱은 뜨지 않았습니다. 여기까지는 오케이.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면 되니까요. 이제 아이폰으로 옮겨서 한번 해보시죠. 똑같이 오른쪽 위에서 밑으로 내리면 어어 <laughs> 왼쪽 위에서 밑으로 내리면 밑에서 올리면 하, 도대체 왜 전화기에는 안 바뀐 건가? 애플 기기들을 사용하면서 헤어나올 수 없이 계속 애플에서 기기를 사게 되는 이유가 바로 이 Continuity Experience 때문입니다. 바로 다른 기기를 사용하더라도 계속 연결된다는 거죠. 아이폰으로 검색하던 인터넷 화면을 맥이나 아이패드에서 계속 연결해서 볼 수 있고, 또 아이패드에서 복사하기 한 것을 아이폰이나 맥에서 붙여넣기 할 수 있다는 이 Continuity 기능은 정말 한번 빠져들면 벗어날 수 없습니다. 그런 애플에서 이번 오에스 업데이트 때에 같은 iOS 십이 기기가 각각 다른 작동 방식을 사용하게 한 것은 잘못되었다고 생각합니다. 이런 문제를 애플에서 얼른 인지하고 바꿔주기를 바랄 뿐이지만 애플은 한 번도 제 목소리에 귀를 기울인 적이 없죠. 저의 희망사항들은 항상 거의 몇 년이 지나고 나면 이루어지는 게 몇 가지 있더라고요. 어쩌면 아이폰 텐이나 텐에스를 사야만 이 문제가 해결될 수도 있겠습니다. 여러분이 영상을 살펴봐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이 영상을 즐기셨다면 구독, 추천 부탁드립니다. 지금까지 조노텍이었습니다.